주봉으로 먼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으로 먼저 보면 이것도 마찬가지죠. 개인 자금 쫙 줄여놓고, 개인 자금 비율 없고, 이거는 굉장히 개인 자금, 큰 자금들, 외인과 기관 세력 자금들의 비율이 굉장히 장기간 높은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상승폭이 좀 클 수 있겠구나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점이고, 지금 여기서 우선은 지지를 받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좋은 지점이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죠. D지표로 한번 보면요. D지표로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이게 지금 보시면은 사실 이게 초입 부분에 들어가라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이런 초입 부분, 이런 초입 부분 여기는 사실 아니죠. 여기는 왜냐면 여기 그 초록색 밴드, 하락 추세 매도세가 좀 강했기 때문에, 그럼 들어갈 수 있다면 이제 여기가 이제 가장 베스트한 지점인데, 근데 사실 여기서 또 이제 여기는 전체적으로 횡보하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횡보하는 구간에서는 매도세, 매수세 힘이 이렇게 충돌하는 그런 지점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매수세로 이제 조금 돌아섰다가 다시 매도세로 바뀌면서 이게 빨간색 밴드가 얇아지면서 이게 쫙 좀 빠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베스트한 점은 이제 연속으로 2주 연속으로 이제 이 빨간 색깔 밴드가 이제 커지는 이런 지점인데요. 이런 연속으로 이렇게 빨간색 밴드가 커지는 이런 지점들. 그러면은 사실 요렇게 되면은 좀 먹을 수 있는 수익이 좀 작을 수가 있습니다. 상승폭이. 근데 그만큼 수익이 좀 적을 수 있지만 확실한 지점이 되긴 하죠. 확실한 지점이. 여기다가 이제 전고점까지 뚫으면 좀 더 확실한 지점이죠. 확실한 지점에서 들어가는 것이 좋고, 조금 더 저점에서 잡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저희가 이제 MCD를 통해서 큰 흐름, 얘네들이, 세력분들이, 몇 주간 개인 자금을 줄이려고 했던 이런 움직임들, 좀 정성을 들여 좀 컨트롤하는, 매도 물량 좀 컨트롤하는 이런 모습들, 나타난다면은, 우선은 요거는 끌어올릴 의도가 있는 그런 지점이기 때문에 주가를 끌어올릴, 그러면은 요런 점을 고려해서 MCD, 큰 자금들의 움직임을 고려해서 매수를 잡을 그런 판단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DE지표로 보게 되면은 지금, 이 빨간 DE지표의 이 빨간색 막대 연속으로 이틀간 늘어나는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2주간, 예, 지금 굉장히 베스트한 그런 지점이다 라는 것이고, 큰 흐름이 그렇고 이제 일봉으로 좀 보시면요. 일봉으로 보면 이제 좀 빠지고 있죠. 예, 빠지고 있는데 지금 반등이 올라왔습니다. 이게 오늘 예, 여기를 좀 쭉 올라왔습니다. 이거는 예. 그렇다라는 것은 지금 한쪽에서 누르고 또 한쪽에서 매수가 들어오는 그런 모습들이기 때문에 예, 상당히 좀 괜찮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예, 저점이 지속해서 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 예, 그런 모습들이기 때문에 고점도 지속해서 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 예, 큰 자금들의 매수 물량이 전체적으로 들어오고 있다라는 것이었죠. 예, 그리고 여기서 지지를 받고 지금 반등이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지점인데, 근데 큰 자금들이 여전히 좀 크게 좀 빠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 MCDX로 보면 여기 한쪽에서 그런 게 들어오는 거죠. 예. 한쪽에서 지금 이렇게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예. 요렇게 조금 애매한 지점이 있습니다. 애매한 지점 같은 경우에는 지표들을 좀 여러 개 좀 많이 좀 봐줘야 됩니다. SP 같은 경우는 보면은, 예. 우선 이 고점이 SP에서 이 고점이 지금 올라오기 때문에 이것도 지금 큰 자금들이 전체적으로 들어오고 있구나. 매수 물량이 예, 이 전고점 뚫고 좀 치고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보이는 그런 매수의 힘과 규모구나라는 걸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예, LSF로 보게 되면은 예, 지금 요 전고점을 뚫고 올라서는 그런 모습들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매수의 힘이 전체적으로 좀 강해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기 때문에 이거는 분할 매수를 잡는 그런 판단을 해도 예, 좋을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예. 여기에다 더해서 이제 만약에 매물대가 여기 아래에 좀 많이 몰려 있다라고 한다면 더 베스트한 건데, 예, CD를 보면 예, 그렇죠. 예, 지금 많은 매물이 지금 아래쪽에 많이 몰려 있는 이런 모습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지점 굉장히 베스트한 그런 지점이다라고 예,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